자, 이렇게 과도하게 큰 바이크를 머슬 바이크라고 해요. 모양을 보시면 아메리칸 크루저 스타일이 좀 생각나죠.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개를 합쳐서 머슬 크루저 바이크라고 얘기를 해요. 굉장히 흔치 않은 장르 중에 하나예요. 배기량도 2500cc예요. 일반적인 승용차, 준형 승용차보다 더 클 수 있는 이 배기량을 가진 이 엄청난 녀석과 함께 오늘 하루 종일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3, 2, 1, ignition.
안녕하세요, 레인조바이크 조현입니다. 오늘은 훨씬 더 대단한 녀석을 데리고 왔어요. 지금 가장 최신형 머슬 크루저 바이크 중에 하나인 트라이엄프 로켓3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큰 머슬 크루저형 바이크 중에서 이렇게 세련되게 뽑아낸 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얘 가장 비슷한 비교 상대는 두카티 디아벨도 있지만 그 전에 지금은 단종된 야마하 VMAX라고 있어요. 엄청나게 육중하고 걔도 약간은 좀 현대적이거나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인데 조금은 과한 면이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근데 얘는 전체 실루엣을 딱 보시면 앞쪽은 두툼하고 뒤로 가면서 짤록한데 뒤에 이렇게 끊어지는 라인도 깔끔하면서 좀 두툼해요. 전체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혔어요. 딱 보면. 디자인적으로는 머슬 크루저 중에서 가장 무난하면서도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트라이엄프 로켓 시리즈가 2004년부터 나와서 몇 번의 모델 체인지를 거쳐서 가장 최신형으로 나온 게 이 녀석인데, 자, 이 전 버전들 좀 올드해요. 이번에 풀 체인지를 하면서 모던하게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일반적인 아메리칸 크루즈 스타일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려요. 왜냐하면 좀 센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녀석은 약간은 좀 댄디한 정장을 입은 듯한 느낌으로 좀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라이엄프가 지금 거의 한 119주년일 거예요, 올해. 거의 110년이 넘는 엄청나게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예요. 사실 우리나라에는 정식으로 이제 브랜드가 런칭된 게 한 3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아직은 트라이엄프 잘 모르겠는데 좀 애매한 브랜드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트라이엄프가 굉장히 명품 바이크 쪽에 속해요. 약간 팁이 있다면 트라이엄프 모델을 빨리 사시는 게 좋을 거예요. 트라이엄프도 이제 국내에서 자리 잡아서 이제 인지도가 올라가면 당연히 가격도 올라가겠죠. 그래서 미리미리 가지고 계시면 조금 더 금전적으로라도 약간이라도 더 이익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행하기 전에 이제 기름 좀 넣고 이제 본격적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고마운 리게인 엘리트고요. 아주 고마운 존재입니다. 이것도 항상 잊지 않고.
자, 이제 이 녀석을 조금 조금씩 다뤄보면서 특성도 알아보고 여러 가지 느끼는 점들도 알려드릴게요. 우선 지금 이 녀석의 가장 큰 특징은 양산형 최대 배기량이라는 거예요. 거의 2500cc 정도의 대배기량, 초대배기량 이제 바이크인데요. 토크가 엄청 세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지난번에 제가 리뷰했던 트리플 R 있잖아요. 트리플 R도 리터급에서 출력이 216마력까지 엄청나게 높은 놈인데 걔가 약 한 114Nm 정도 돼요. 그러니까 거의 트리플 R의 토크가 두 배가 더 세다는 거예요. 자, 토크가 세면 일반적으로 뭐가 좋냐면 높은 기어든 낮은 기어든 언제든지 스로틀을 비틀면 힘들이지 않고 부드럽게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도로를 달리거나 아니면 특히나 이렇게 넓게 뻥 뚫린 도로를 투어링하면서 다닐 때에는 훨씬 더 여유가 생겨요. 또 하나의 특징은 중간에 뭐 최대 토크 지점에서 갑자기 토크가 확 튀는 경우에는 바이크가 막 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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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나가서 굉장히 힘든데, 그것 없이 가장 저속부터 이제 거의 레드 존에 가까울 때까지 플랫한 그런 토크를 보여주기 때문에 갑자기 바이크가 일정 영역에서 확확 나가는 그런 부담스러운 느낌이 없어서 바이크 운행이 훨씬 더 편해요. 이 무거운 바이크가 과연 얼마나 스로틀을 비틀었을 때 힘을 내고 가속을 잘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속도를 쭉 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야, 잘 나가네요. 와, 이 정도면 상당합니다. 거의 리터급 고성능 네이키드 수준? 그 정도 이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핸들링도 굉장한 장점인 것 같아요. 보통 이런 머슬 크루저 바이크들은 핸들이 굉장히 무겁거든요. 왜냐하면 막 이 무거운 바이크를 제대로 지탱을 하려면 앞에 서스펜션의 이제 직경도 굉장히 커야 되기 때문에 핸들이 굉장히 무거워서 특히나 서 있을 때는 움직이는 게 굉장히 힘든데, 이 로켓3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담스럽거나 무거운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이것도 상당히 좀 신경을 써서 만든 것 같아요. 약간 어떻게 보면은 무식하고 좀 이렇게 근육질로 잘 움직이지도 못할 것 같은 이런 우람한 바이크가 생각보다 되게 가볍네 라고는 생각이 들어서 탈 때 굉장히 편해요. 이 무거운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바이크를 달리면서 좌우로 롤링시키는, 좌우로 기울이는 이런 움직임이 굉장히 편하다는 거예요. 근데 좀 열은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배기량이 있다 보니까 달리고 있을 때나 아니면 날씨가 조금 시원할 땐 모르겠는데 지금은 3월 초여가지고 그다지 신경이 쓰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좀 더운 날 막 한 6월에서 한 8월 사이에 태양볕 찔 때는 이 엔진열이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라이딩 진이나 확실한 라이딩 부츠를 신고 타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My whole life, and just like Mike Tyson, now I'm here seeing stars. I could take all of my time just trying to describe her. I don't know where to start.
이 클러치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2500cc나 되는 초대형 엔진에 221Nm라는 큰 이 토크를 가진 바이크의 출력을 감당하려면 클러치 압력판도 세야 되거든요. 원리는 모르셔도 돼요. 그냥 보통 엔진이 커지고 출력이 커지면 그만큼 미끄러지지 않고 그 엔진의 동력을 잘 전달하려면 이 클러치가 굉장히 무거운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이제 고배기량의 바이크의 경우에는. 근데 이 로켓3는 사용자를 배려해서 이제 클러치 어시스턴트라는 기능까지 넣어서 클러치 느낌이 굉장히 가볍고 그리고 굉장히 균일해요. 단 요즘 추세는 다 quickshift잖아요. 근데 이 로켓 3R도 그렇고 GT도 그렇고 quickshift가 옵션이에요. 옵션으로 한 70만원인가 90만원인가 하는데 up down이 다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타는 이 버전은 quickshift가 없는데 이 정도 출력이 나오는 바이크를 탈 때는 quickshift는 당연히 필수 옵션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브레이킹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앞브레이크는 부드럽게 잘 들어요. 보통 이런 머슬 크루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토크가 세고 그리고 무겁기 때문에 빨리 달리다가 정지를 했을 때 웬만큼 브레이크 시스템이 받쳐주지 않으면 밀리는 현상을 느낄 수가 있는데, 예전에 이제 VMAX 같은 경우 1세대 같은 경우에는 흔히 별명이 있었죠. 과부제조기. 왜냐? 브레이킹도 잘 안 잡힌 것도 그렇지만 출력이 갑자기 탁 튀어오르는 특성, 그런 것 때문에 잘못됐을 때 바이크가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사고로 많이 이어지는데, 일단 브레이크 측면에서 특히나 앞브레이크 쪽에서는 이 로켓3는 합격점을 주고 싶어요. 보통 앞브레이크는 아무래도 제동력이 세기 때문에 조금 세게 잡거나 컨트롤이 좀 늦으면 앞으로 꿀렁꿀렁해서 제동력이 너무 좋으면 또 이제 브레이크 잡는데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 로켓3는 전체적인 밸런스 세팅을 굉장히 고민해서 잡은 좀 흔적이 느껴져요.
트라이엄프 로켓3 버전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 R 버전은 3,370만 원, 그리고 GT 버전은 3,540만 원이에요. 약 한 200만 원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GT 버전은 R 버전하고 대부분 비슷해요. 일단 스텝이 달라요. 스텝이 기존에 있던 스텝은 middle step인데 GT 버전은 forward step, 전통적인 크루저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어요. 조금 더 편안한 자세에서 바이크 라이딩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GT 버전은 핸들이 조금 더 높고 상체가 숙여지는 부담감이 훨씬 더 적어요. R 버전보다도 더 편하게 cruising을 할 수 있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등받이도 별도로 조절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tandem을 하고도 편안하게 cruising을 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배려가 돼 있고요. 시트 자체도 조금 더 넓어요. 그리고 시트고도 얘가 R 버전이 773mm, 얘는 750mm. 뭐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지만 2cm 정도의 차이도 생각보다 크다면 큰 차이예요. 다만 코너링이나 그런 선회를 할 때에는 포지션이나 여러 가지 스텝의 위치 때문에 아무래도 winding을 R 버전처럼 적극적으로 즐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기는 합니다. GT 버전은 앞쪽에 스크린이 작게 하나 더 올라와 있어요. 이걸 보통 비키니 스크린 아니면 그냥 미니 스크린이라고 하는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생각보다 스크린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큽니다. 조금만 상체를 낮춰주면 스크린 자체가 바람을 어느 정도 막아주기 때문에 고속 라이딩을 하는데 조금 더 편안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When your heart is racing, racing at the speed of light, and you feel like you got nowhere else to go.
No, I hold you till the sun comes in the morning light. Yeah, I'll keep you safe, I'll never let you go.
자, 2500cc 엔진, 이렇게 엔진이 클 필요가 과연 있었을까요? 배기량이 깡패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 정도의 배기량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저RPM에서 안정적으로 높은 토크를 꾸준히 뽑아낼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오늘 타보면서 2500cc 배기량이니까 이 정도의 풍부한 토크가 나오는구나, 언제 어디서든. 그래서 저는 2500cc 할 만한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트라이엄프 로켓 3R에서 제가 타면서 가장 좋았던 점 딱 하나를 뽑으라면 지루하지 않은 편안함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바이크가 편안하고 안정적이면 타는 게 좀 재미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바이크는 타는 것도 편안한데 어느 정도 스포츠 성향이 굉장히 잘 가미가 돼 있어서 웬만한 winding이나 그런 퍼포먼스 주행에도 꽤 효과를 발휘해요. 뭐 단점도 사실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일단 가격인 것 같아요. 머슬 크루저는 당연히 배기량도 크고 하기 때문에 이제 플래그십 모델, 하이엔드 모델이라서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어쨌든 그런 걸 다 차치하고라도 얘를 살려면 꽤 많은 돈을 지출을 해야 돼요. 3,300, 3,500만 원의 돈을 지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가격적인 문턱이 가장 큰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라도 이 녀석의 디자인이나 아니면 배기량 등 여러 가지에 관심이 있는데 이런 머슬 크루저는 굉장히 둔탁하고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어울리지 않아 라고 선입견 때문에 구입하길 꺼려 하신다면 일단 최소한 시승이라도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